우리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33장 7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33장 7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책으로는 구약성경 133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회막이라 이름하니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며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갈 때에는 백성이 다 일어나 자기 장막문에 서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기까지 바라보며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에 구름 기둥이 내려 회막문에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 기둥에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 서서 예배하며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얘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금송아지를 만듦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을 우상숭배하였던 그 우상숭배의 죄를 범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할 수 없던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보면 모세가 세운 회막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재하여 계시고 그 회막을 중심으로 하여서 또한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회복되고 있는 모습을 오늘 볼 수 있습니다. 먼저 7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시내산에서 내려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목격하고 두 돌판을 깨고 금송아지에 절을 하고 그것을 만들었던 모든 이들을 이제 재판한 이후에 심판하고 징계한 이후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머물 수 없었던 하나님은 모세를 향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라 라고 말씀은 하십니다. 하지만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고 난 뒤에 오늘 말씀에 이 모세는 회막을 세워 하나님께서 거주하고 계시는 그 집을 만들어 세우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에 중보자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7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 모세가 장막을 취하여서 진 밖에 회막을 쳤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진 밖에 이 회막을 쳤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영 바깥에 멀리 떨어져서 이 회막을 모세가 쳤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이 회막은 일종의 텐트와 비슷합니다. 즉 진영 바깥에 있는 텐트를 쳐서 그곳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으로 그 처소를 마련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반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참 희한한 것은 이 회막 가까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같이 갈 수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직 성막이 제조되지 아니하였고 또한 건설되지 아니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회막은 앞으로 세워질 성막을 모티브로 하여서 그것을 예표로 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앙모하면서 하나님의 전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모든 이들은 이 회막 안으로는 들어갈 수 없지만 이 회막에 가까이 갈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곳, 하나님께서 거주하시는 곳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마음을 정돈하고 거룩한 모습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 하나님께로 능히 나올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회막에서 치러지는 그 모든 일들은 성막과는 다르게 제의적인 것, 제사나 여러 가지 종교적인 의식을 치르지는 않지만 이 회막은 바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유일한 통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성막에서 일하게 될 아론과 그의 자손들 그리고 레위 자손들이 행해야 될 일들을 지금 모세와 그의 수종자 여호수아가 예표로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세는 회막으로 들어가 하나님을 대면하여 보았고 하나님과 대화하며 하나님과 함께 얘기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대화하는 것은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하여서 그들을 보살펴 주실 것과 그들에게 긍휼을 베푸실 것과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것을 알려주실 것을 요구하기 위해 이 모세는 이 회막으로 들어가 임재하여 계시는 하나님과 대면하여 이야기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모세는 다시 이스라엘 백성 진중으로 돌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파하고 그것을 행할 것을 요구하는 것을 이제 우리는 이후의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즉 향후 성막이 세워지고 또한 솔로몬 시대에 성전이 세워졌을 때에 대제사장이 행해야 될 일을 미리 보여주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제사장은 1년에 한 번 성전에 들어가, 성막에 들어가 하나님을 대면하여 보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 역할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모세가 예표를 통하여서 모세가 그 행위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그의 수종자였던 여호수아는 모세가 진중으로 다시 돌아갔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는 그 회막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을 차단하고 그 주변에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향후 성막이 세워질 때에 성막에 아무도 함부로 접근할 수 없도록 레위인들이 보호하고 호위하고 있는 모습을 예표로 보여줄 수 있습니다. 즉 아직 성막이 치어지기 전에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앞으로 이 성막, 지어질 성막에 어떤 일을 행해야 되어지고 그 성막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할 수 없어서 이스라엘 진중 밖에 회막이 쳐졌지만 다시 이후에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은 이제 회막이 아니라 성막이 이스라엘 진중 가운데 놓여지게 됨을 우리는 민수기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성막 가운데 임하신 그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한 길을 갈 수 있도록 그들을 지도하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그들을 징계하시며 또한 격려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 모습이 어떻게 보면 오늘날의 우리의 모습과 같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매일의 삶이 어떻게 보면 날마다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는 삶인 것 같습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실수하고 넘어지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보다는 나의 경험과 나의 이성과 나의 감성을 따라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지 아니하고 죄의 자리에 육신의 법을 따라 여전히 안목의 정욕을 따르고 육신의 정욕을 따르고 이생의 자랑을 따르는 우리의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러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내버려 두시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언제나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우리의 중보자를 통하여서 우리를 날마다 하나님의 전으로 이끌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지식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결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서 그 보혈의 은총을 힘입어서 우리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이 하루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 이 사실을 잊지 아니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다라는 착각을 우리가 버리기를 원합니다. 나 아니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지 아니한다라고 하는 그런 오만하고 교만한 마음을 버리기를 원합니다. 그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가 거룩한 자가 되는 것이고, 우리가 그러기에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아니하고 오늘 허락하여 주신 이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전히 죄악 가운데 있고 여전히 육신의 법을 따르고 여전히 안목의 정욕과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따라가는 여전히 죄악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지만, 우리에게 우리의 삶이 여전히 희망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살아계신 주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붙들고 계시기에 우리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그 희망을 붙들고 오늘 허락하여 주신 이 하루의 삶을 죄악 중에 살아가기보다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과 함께 거주하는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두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가져온 개인의 기도의 제목을 두고 주님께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서 언제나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 아니함을 주여 고백합니다. 날마다 주님의 뜻을 따르지 아니하고 나의 생각과 나의 기준대로 살아갔던 나의 죄악된 모습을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우리의 삶이 절망에 있는 것이 아니라 희망 가운데 있는 것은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고 계시는 그 예수님께서 날마다 의의 길로 인도하시기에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고 우리의 삶의 소망이 됨을 우리가 고백하오니, 오늘 하루의 삶도 나의 생각대로 나의 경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나의 능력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주의 말씀을 따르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또한 가져온 개인의 기도의 제목, 우리의 가정의 문제, 생업의 문제, 또한 우리 개인의 문제, 그리고 혼란스러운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열방을 위하여서, 그리고 또한 이 교회를 위하여서 우리 간절히 주님께 기도하며 이 하루를 시작하기 원합니다.
우리 주어진 기도의 제목을 우리 두고 기도할 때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주님, 공의로우시고 정의로우시며 선하시고 의로우시고 거룩하신 주님, 그 주님께서 내가 무엇이간데 나를 붙드시고 나를 인도하시며 나를 불쌍히 여기십니까? 그것은 우리 가운데 주님의 형상이 여전히 남아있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의 긍휼하심과 은혜로우심과 자비로우심과 사랑하심의 은총이 여전히 우리를 향하여 끊이지 아니하고 있고 우리를 언제나 바라보고 계시기에 우리에게 생명이 주어지고 또한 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주여 고백하며 그것에 대하여 감사하며 주 앞에 나아갑니다. 여전히 연약한 인생, 부족하며 또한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을 주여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가 주의 길로 행하게 하여 주시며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께로 우리의 시선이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스스로의 인생을 살펴보면 아무런 희망도 찾을 수 없고 소망도 찾을 수 없으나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희망을 가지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유는 나 자신 때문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지혜와 경험과 부귀 영화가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덕분에 우리가 희망을 가지며 소망을 갖고 살아가고 있음을 주여 고백합니다. 주님, 그 주님께서 보이신 그 생명의 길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의 자리에 머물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나아가기를 소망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여전히 우리를 위하여 깊은 알 수 없는 탄식으로 또한 기도하시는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오늘도 허락하여 주신 그 주님의 길을 우리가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여러의 환경을 두고 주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의 욕심의 성취와 우리의 야망의 완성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의 필요를 구하며 우리의 탄원의 소리를 주 앞에 부르짖음으로 그 모든 것들이 해결될 수 있도록 주 앞에 간구하는 기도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이 인생의 감사함과 또한 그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며 또한 주 앞에 회개하는 우리의 기도가 이 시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리하여서 우리가 우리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붙잡아 우리가 희망을 잃지 아니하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또한 우리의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혼란스럽고 혼돈스러운 이 시기에 주여 모든 것을 정리하여 주시고 모든 것을 흔들어 깨우시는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정신을 차리며 주의 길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님, 우리가 주의 말씀을 붙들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이 하루의 삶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시고 언제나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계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며 이 하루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남은 2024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남은 한 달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 주 앞에 부르짖는 그 모든 기도의 소리가 주님 앞에 상달되게 하여 주시며 이 모든 것들이 주님의 뜻 가운데 완성되고 또한 성취되고 응답되는 것을 우리의 눈으로 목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